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시의 스톡킹 진행의 온인주입니다. 기대를 안고 왔었던 이번 달 첫 거래일입니다. 그런데 기대만큼의 주가의 흐름이 나타나지 않고 있는 오늘이네요. 정상회담 이벤트라는 호재에도 불구하고요. 무역 관련 불확실성이 시장을 좀 짓누르는 그런 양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나마 개인 투자자들을 위로하는 재료라고 하면 바이오 쪽에서 나온 게 아닌가 싶습니다. 지난주에 임상 관련 노이즈로 급락했던 바이오주가 오늘은 좀 반격에 나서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저가 매수세가 유입되고 있는 오늘이죠. 정말 제약바이오는 이제 괜찮은 걸까요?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있는 다른 종목들은 어떤 걸까요? 종목 고민 오늘도 치열하게 해보겠습니다. 서울전화 02786-1022, 1023번 전화 활짝 열어놓고 여러분들의 참여를 기다릴 거고요. 전화 조금 쑥스러우신 분들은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013-3366-8288번으로 종목명, 매수가, 비중 적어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함께할 두 분의 전문가 소개하겠습니다. 오늘 나눔미디어그룹 김태혁 전문가, 코스닥 이슬이 전문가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차분해지는 오늘입니다. 갈수록 시장도 이 미소를 잃어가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일단 오전장 어떻게 정리하고 계신지 김태혁 전문가님 말씀해 주시겠어요?
저번 주부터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선물지수는 280 부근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딱 갭을 띄운 상황에서 찍고 내려가는 흐름 보실 수 있는데, 지금 이제 선물 같은 경우는 약 기간 조정, 그러니까 저번 주까지는 기간 조정 이후 이제 상승을 했었고, 기간 조정 구간 자체가 이제 176 정도 부근인데 이 부분까지는 가격 조정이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다만 지금 저번 주에 보시게 되시면 바이오주들의 급락으로 인해서 코스피와 코스닥 자체가 엇갈린 흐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삼성전자도 소폭 하락 중이고, SK하이닉스도 소폭 이제 등락을 보이고 있는데, 지금 시장 같은 경우는 코스피는 오히려 지금 현재 구간에서는 오히려 더 올라간다 이렇게 말씀드리기가 어렵고요. 다만 이제 코스닥 같은 경우는 바닥 구간에서 지금 바이오 종목들이 크게 반등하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낙폭 과대 종목 위주로 해서 종목을 선정을 하셔가지고 이제 매매를 하시면 더 좋은 전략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어느 정도 시장을 기회로 활용할 수 있는 여지 남아있다라고 보고 계신데 이슬이 전문가께서는 오전장 어떻게 진단하고 계신지요?
네, 저는 일단 낙관적으로 좀 보고자 합니다. 일단 현재 지금 뉴욕 증시가 미중 무역 협상 타결에 대한 어떤 기대감이 또 지속되는 가운데에서 지금 연방준비제도의 금리 인하 기대감에 지속 상승을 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지금 추가적인 금리 인하를 위한 조건이 강화가 되면서 이제 향후 경기 지표 악화 시에 금리 인하 가능성 시사함으로써 지금 주가에 좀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 있는 반면에 일단 세계 증시 간 동조화 추세에 따라서 시장 간 상관성은 저는 항상 존재한다고 보여집니다. 지금 현재 트럼프 대통령이 DMZ 접촉을 하면서 증시에 어느 정도 우호적인 영향을 끼치고 있다고 보여지는데요. 일단 한국 증시는 미국 증시의 재료에 따른 민감도가 상당히 높은 수준이기 때문에 뉴욕 증시 상승함에 따라 어떠한 반도체나 IT 관련주들 그리고 대북주들 가장 먼저 급등을 하면서 당분간은 이 추세가 계속해서 이어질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번 주는 일단 바닥 구간에 있는 반도체 관련주라든지 지금 테마성을 가지고 있는 대북주 이런 거를 좀 공격적으로 매수를 하셔도 되겠다. 예, 단기적으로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종목별로 또 차별화 전략이 필요하다라는 말씀 두 분 다 해주신 거거든요. 그렇다면 여러분들 보유하고 계신 종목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눈에 띄는 특징주는 어떤 게 있는지 요 고민해보겠습니다. 스톡킹 본격적으로 문을 활짝 열겠습니다. 네, 여러분들의 전화 문자를 기다리는 동안에 특징주 분석을 하겠습니다. 톡 쏘는 종목, 오늘도 세 종목 들여다볼 텐데요. 첫 번째 종목은요. 바로 동진쎄미켐 이름을 올리고 있습니다. 일본 일종의 경제 보복이죠. 반도체 소재 관련해서 한국을 규제하겠다라고 발표를 했고 오는 바로 4일에 적용을 하겠다 이렇게 발표가 오늘 나왔습니다. 그러자 삼성전자가 크게 좀 타격을 받고 있고 투자 심리가 위축돼 있는데 그 안에서 또 소재 관련 기업들은 급등세를 시현하고 있습니다. 뭐 수혜가 기대된다. 국내산의 소재에 대한 수요가 더 늘어날 것이다 라는 관점에 뭐 기대감이 형성되고 있고요. 동진쎄미켐의 투자 심리가 양호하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특히 기관 쪽에서 투신의 대량 순매수가 나타나면서 급등을 하고 있고요. 이와 같은 논리로 오늘 급등을 하고 있는 게 바로 후성이죠. 오늘 출연한 이슬이 전문가가 과거에 추천을 했던 그런 종목인데요. 마지막 코너죠. 슈퍼스타킹에서 수익률 어느 정도 달성하고 있는지 체크를 해볼 거고요. 동진쎄미켐에 대한 투자 의견 잠시 뒤에 들여다보겠습니다. 두 번째 특징주는 플레이위드입니다. 2거래일 연속 상한가 행진을 달리고 있습니다. 성인 MMORPG 게임이죠. 로한 모바일이 순항하고 있다라는 소식이 주목을 받고 있는 모습입니다. 구글 매출 5위를 기록하면서 순위권을 잘 지켜내고 있다라는 관점에 긍정적인 보고서도 올라오고 있는데요. 이 내용도 잠시 뒤에 들여다보시죠.
마지막 기업은 유한양행 보겠습니다. 그동안 정말 풀이 죽어 있었던 이 바이오주의 투자 심리에 힘을 보태준 그 중심에 있는 기업입니다. 내용 함께 체크를 해보실까요? 기술 수출 계약 소식이 전해졌죠. 1조 원 규모고요. 비알코올성 지방 간염 치료제에 대한 계약이 체결이 됐습니다. 이제 베링거 인겔하임과 기술 수출 계약을 체결하다 보니까 시장에서 좀 관심이 모아지고 있는 모습이고요. 뭐 유한양행 우선주도 급등을 하고 있고 제약바이오주 쪽에도 저점 매수세가 유입되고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름 오늘 코스닥 지수가 견조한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 큰 몫을 하고 있다는 평가 나오고 있습니다. 유한양행까지 체크를 해봤고요. 하나하나 들여다보겠습니다. 동진 쎄미켐부터요. 김태혁 전문가님, 이게 오늘 급등을 하는데 어떤 전략이 필요할까요?
일단은 오늘 많이 고민을 하시고 계실 거예요. 지금 갑작스럽게 이제 막 호재가 엄청나게 터지면서 시장 또한 이렇게 많이 상승을 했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뭐 수출 규제에 대한 부분, 뭐 반도체 소재, 뭐 디스플레이 소재에 대한 부분 때문에 어떤 걸 또 매수를 해야 되나 하고 걱정을 되게 많이 하시고 계신 분이 되게 많을 텐데, 일단은 그런 걱정은 지금 당장 하기엔 좀 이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은 이유가, 사실 동진쎄미켐 같은 경우는 리지스트 이제 생산하는 업체로서 부각을 받게 되면서 수혜주로 뜬 종목입니다. 특히나 지금 일본에서 이제 규제를 한다는 대표적으로 소재가 뭐냐면 폴리이미드라든지 고순도 불화 이제 수소라든지, 그러니까 이렇게 좀 나눠볼 수가 있는데, 이제 폴리이미드 같은 경우는 SKC 코오롱 PI라든지 SKC, 코오롱 인더 이런 이제 업체들이 생산하고 있고요. 그 외에 이제 고순도 불화수소 같은 경우도 이제 뭐 SK 하나 머티리얼즈라든지 이제 하나 머티리얼즈 그리고 원익 머티리얼즈가 이렇게 생산하고 있는 업체입니다. 사실은 일본 쪽에서 이제 약 90% 정도가 이제 수입을 해서 쓰고 있는 부분이 사실이긴 하지만 그 외에 10% 정도는 우리나라에서 생산을 하고 있는 업체이기도 하다. 그리고 규제에 대한 이제 소재 규제하고 있는 부분에 있어서도 그 소재도 우리나라에서 계속 생산을 하는 업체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부분이고, 두 번째가 뭐냐면 사실 반도체 시장 글로벌 점유율 자체가 삼성전자하고 SK하이닉스가 비중을 되게 많이 크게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일본에서 규제를 한다. 그럼 과연 어떻게 될까요? 이제 다만 이제 올해까지는 괜찮다고 보는 이유가 뭐냐면 18년도까지 해서 이제 재고 물량이 되게 많이 남아 있다는 것으로 알고 있고, 이 재고 물량을 이제 수출하면 되는데 그 외에도 제재를 지속적으로 하게 될 경우에는 반도체 값이 상승한다는 등 이제 여러 가지 규제, 그러니까 여러 가지 조치를 취할 것으로 보고 있고, 이제 지금 당장으로서는 단기적으로 빠질 수도 있다고 보고 있지만 중장기적으로 보기에는 되게 좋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서, 오히려 동진쎄미켐 같은 경우는 지금 자리에도 매수하셔도 충분히 나쁘지 않을 자리다 이렇게 말씀드리는데, 이제 차트를 보면서 잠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최근 1월 달에 저점을 찍고 많이 상승을 했습니다. 삼성전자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상승을 하게 되면서 동진쎄미켐도 큰 폭으로 많이 상승을 했습니다. 약 100% 정도 상승을 했는데 과거 흐름 차트를 보시게 되시면 사실상 지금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이유가 기술적인 지표에 대한 부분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과거에 크게 상승하기 이전에 2016년도 8월 달에 고점을 찍고 중심선이 11,000원 정도를 지켜주는 흐름 보실 수가 있습니다. 11,000원을 돌파를 하게 되니까 결국에는 이렇게 큰 시세가 나왔듯이 우리가 관심 갖고 보고 이제 봐야 될 가격대가 11,000원 부근이라는 게 되게 되고요. 즉 추가적으로 12,500원까지 이렇게 생각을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지금 현재 차트에서도 보시다시피 11,000원대를 저점 박스권 하단 구간을 설치하고 있고 박스권 상단 부근은 12,600원 부근을 이렇게 횡보하고 있는 흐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앞으로 더 크게 올라가려면 어떻게 될까요? 12,600원을 돌파를 하고 크게 올라가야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이렇게 수혜주에 대한 부분도 얻을 수가 있었고 분봉상 흐름 보시게 되시면 자, 분봉상 시가는 되게 중요합니다. 시가가 어떤 역할을 하냐면 사실상 지지와 저항을 동시에 역할하는 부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10,950원 부근에서 매수 진행해 주시면 지금도 신규 진입해 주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 다만 박스권 하단 부근인 이제 9,800원 내지 10,000원 부근도 이탈하게 되면 여기서는 이제 뭐 손절을 하시면서 대응해 주시면 아주 좋은 이제 전략을 짜시면서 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긴 호흡으로, 그러니까 중장기 관점에서는 좀 볼만하다라는 이야기를 주셨습니다. 뭐 시장 늘 이런 것 같습니다. 어떤 이야기가 들려오면 이게 위협 요인이 때로는 어떤 기업에게는 기회 요인이 되기도 합니다. 기회와 위협 요인이 상존하고 있는 우리 시장에서 이 종목별로 대응 전략이 정말 절실한 오늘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전화 문자 여러분들 주면 되시고요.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저희가 한 중간 방송 중간 정도에 전화 문자가 굉장히 많이 옵니다. 근데 지금 연락 주시는 분들은 거의 저희가 채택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지금 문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두 번째 종목 넘어갑니다. 플레이위드 볼 텐데요. 이슬이 전문가님, 이게 상한가 지금 안 풀렸나요? 이거 이틀 연속 상한가 행진인데 어떤 평가 가지고 계신지요?
일단 요 종목군 같은 경우에는 정말 간단합니다. 일단 보유의 의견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일단 시가총액이 500억 이하기 때문에 그만큼 이제 주가 상승하기도 굉장히 쉽다. 예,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 플레이위드는 게임 개발 업체인데요. 지금 내수뿐만이 아니라 남미 시장으로 수출을 하면서 지속 이제 또 실적 개선을 하려고 하는 모습입니다만 이제 2019년 1분기 실적은 사실 적자 지속으로 재무구조 상태는 썩 좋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현재 실적 구조보다는 지금 재료 테마성으로 인해서 주가가 계속 상승하고 있는데요. 이번 신작 게임이 이제 로안 M, 요게 이제 출시와 동시에 주가 상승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주봉 차트로 일단 보실게요.
근데 보시면은 2017년 1월부터 중간중간 계속 상승 구간은 있었으나 이때 주가 상승의 요인은 이제 게임 출시에 대한 어떤 기대감 때문이었는데요. 그러나 이제 추세 자체가 항상 이제 전고점은 계속해서 돌파하지 못했다. 중간중간에 올라갔었지만 계속해서 큰 추세로 보면 일단은 하락 추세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일단 2년 반이 지난 지금 이제야 폭발적인 거래량으로 터뜨렸다는 것은 그동안에 이제 어떠한 출시 기대감으로 인한 면목상, 그걸로 인한 이제 매집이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앞으로 1차 목표가는 17,500원이지만 사실상 더 갈 수도 있다고 봅니다. 근데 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 전고점이 이제 21,150원이기 때문에 여기까지 가기에는 엄청난 힘이 필요하다고 보면서 일단은 17,500원까지 안착할 수 있는지 여기까지 보시면서 일단 홀딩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괜찮다라는 오케이 사인이 나왔습니다. 가격 전략 구체적으로 드렸으니까요. 잘 참고하시면서 대응 전략 세우시기 바라겠습니다. 톡 쏘는 종목들 두 종목에 대한 추가적인 투자 전략 챙겨봤습니다. 이젠 여러분들의 종목 고민 들여다봐야 되겠죠. 전화, 문자 주고 계시죠. 고민 들고 바로 돌아오겠습니다.